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맹주성 한양대 명예교수가 자유파 성향 애국 시민과 시민단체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하고 싶어도 정치 역학상 할 수 없는 부분을 외쳐서 여론을 만들어내는 일에 집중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지금 현 시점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정치 행보와 관련해서 우리 시민들이 어떤 스탠스를 가져야 되느냐에 대해서 참고할 만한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맹주성 명예교수는 한양대 공대 교수를 오래 지냈습니다. 공학박사 출신이고 수학적, 통계학적 지식이 풍부한 분입니다. 문재인 정권 초기 한양대 공대 출신인 당시 실세 임종석 청와대 비서실장을 향해서 임종석 군에게라는 제목의 공개 편지를 써서 임종석의 과거 극좌파 행각 이런 부분들을 아주 강도 높게 꼬집은 그런 내용으로 화제가 되기도 했던 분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권의 사회주의적 개헌 시도에 강력히 반대하는 활동도 했고 사 일오 총선 선거부정 의혹 진상규명에도 적극적으로 활동한 학자이기도 합니다. 맹주성 명예교수는 윤석열 대통령이 잘하는 것과 잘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것을 시민단체는 냉철하게 구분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맹 교수는 민노총 수사는 아무나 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못 되는데 정말 잘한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국방력의 수출 또한 잘하는 일 중에 하나라고 평가했습니다. 삼 대 개혁 테마는 박근혜 대통령이 추진했던 것으로 저항이 심했던 것인데 성공하길 바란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맹주성 교수는 성공시키려면 시민단체 호응이 절대적이다 이러면서 그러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인데 전략적으로 윤석열 지지한다라든가 윤석열 잘한다라든가 하는 구호는 결코 도움되는 구호가 아니라고 분석했습니다. 일반 시민들이 볼 때 오히려 거부 반응을 일으킨다고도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이 말하고 싶어도 정치 역학관계상 못하는 그 부분을 시민들이 외쳐줘야 한다면서 예를 들면 민노총 해산하라, 민주당 해체하라 같은 이런 구호는 실현 가능성을 두고 외치는 차원이 아니기 때문에 실현 가능성과 관계없이 애국 시민들이 외쳐야 할 필요가 있는 구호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부정선거도 그렇다면서 국힘당과 당원들이 아닥하고 대법관이 기각 판결한 상황에서 대통령이 직접 수사하라는 말은 불가하다고 생각한다면서 전략적으로 자연스럽게 도와주는 것은 무엇일까 이렇게 반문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과연 어떻게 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사 일오 총선 선거 부정 의혹에 대한 수사를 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애국 시민들과 시민단체들이 만들어 갈 수 있는지에 대한 전략적 고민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맹 교수는 이와 관련해 오십억 클럽을 수사하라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 수사는 범죄행위 수사로 돈의 흐름을 수사하다 보면 대법관과의 관계가 자연스럽게 노출되고 그 이후로 자연스럽게 부정선거 문제도 노출된다는 기대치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지금 당대표를 누구를 뽑아야 하는 것은 당연히 국가의 정상화 차원에서 일치 단결된 투표권자들의 노력이 절실한 때인데 거의 대부분이 인물 중심적으로 돌아간다는데 절망한다, 이렇게 평가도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 문제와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누가 현재 국민의힘 당대표가 되는 것이 국가의 정상화, 대한민국의 정상화에 도움이 될 것인가라는 그런 차원에서 접근해야 한다는 부분입니다. 맹주성 교수는 또 현재 대한민국의 현실은 문재인 정권 시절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사회로 가는 정책 때문에 민주사회가 아니고 이분화된 사회라면서 이런 사회 분위기에선 역주행을 정주행으로 바꿔야 하는 현실에서 다양하고 큰 그림보다 꼭 필요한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선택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 자신의 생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무너진 국가의 기강 확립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맹 교수는 또 문재인 정권에서 개헌을 시도했었는데 당시에 개헌 반대 강연을 여러 차례 했다. 그리고 임종석 군에게라는 제목으로 쓴 편지에서도 이것이 개헌인가 재헌인가라고 질타했다면서 우리의 현실을 일상적 민주주의 상황으로 생각하기보다는 비상상황으로 보아야 한다는 것이 자신의 생각이라면서 국가기강 확립은 당연히 헌법 제일 조를 무너뜨린 부정선거를 수사해서 관련자들을 법대로 심판한 것이라고 믿는다고 역설했습니다. 이어서 살펴볼 내용은 해군사관학교를 졸업하고 해군 장교로 복무한 뒤 해군 대령으로 예편했다가 동명대 교수를 지낸 권오현 전 교수가 최근 우파사회 일각에서 윤석열 대통령 부부에 대한 지나친 비판, 이런 문제와 관련해서 자신의 의견을 밝힌 내용입니다.
권오현 교수는 솔직히 지금 윤통을 지지하는 사람들 모두 꼭 마음에 들어서 지지하는 것 아니고 본인 역시 지금의 윤정부까지 수십 년간 보수 정권을 지지하고 응원했지만 대부분 기대에 못 미쳤다면서 그럼에도 끝까지 보수 정권을 지지하는 건 그들이 실패할 경우 더욱더 저질의 위험한 정치인들에게 지배를 받고 한국의 미래, 우리 후손들의 미래가 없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럼 권오현 교수가 밝힌 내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보수 우파 성향의 사람들 중 윤통과 김건희 여사에 대해 혐오를 보이거나 좌파 못지않게 사사건건 디스하는 사람들이 제법 많다. 왜 그런가 그 이유를 살펴보니 대체적으로 다음 세 가지 중 하나였다. 일. 이준석이 잘하고 있었는데 친윤들의 권력욕으로 그를 내쳤다고 생각하고 거기 불만 가진 사람들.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을 탄핵시킨 원흉 중 하나가 윤통이라 여겨 분노하며 복수를 하겠다는 사람들. 삼. 윤통이 자기 신념이나 기대에 못 미쳐 실망해서 돌아선 정치인이나 오피니언 리더들. 이렇듯 디스하는 이유는 각각 다르지만 대체적으로 이들에겐 조직의 팀워크란 개념이 별로 없고 아집이 강하다는 공통적 특징이 있는 듯하다. 그래서인지 지금 상황이 대통령만 바뀌었을 뿐 국회, 사법부, 언론, 문화예술계, 시민단체 이런 대부분의 분야에서는 아직도 예전과 그대로라는 것. 그래서 얼마나 어려운 상황인지에 대해선 별 관심조차 없다. 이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 솔직히 지금 윤통을 지지하는 사람들 모두가 꼭 마음에 들어서 지지하는 건 아니다. 나 역시 지금의 윤정부까지 수십 년간이나 보수 정권을 지지하고 응원을 많이 했지만 대부분 기대에 못 미쳤다. 또 중요한 선거 때마다 승리를 위해 온 오프라인을 가리지 않고 오지랖을 떨기도 했고 패배했을 때는 밤잠까지 설칠 정도였지만 그 누구로부터도 고맙다는 인사 하나 받은 적 없고 거꾸로 좌파 정권 때는 찍혀서 이런저런 불이익을 받기까지 했다. 그래서 이런 의리 없는 보수 우파가 때로 서운하고 배신감이 들 때도 있었다. 지금 권오현 교수가 지적한 대로 정통 자유우파, 보수우파적 뚜렷한 그 이념과 신념을 갖고 행동해온 사람들은 아마 이 부분에서는 많이 공감이 갈 겁니다. 열심히 활동하고 이랬지만은 돌아오는 것은 없고 오히려 좌파 정권 때는 찍혀서 여러 가지 불이익을 받기도 하고, 그러면 정권이 바뀌어서 우파 정권 또는 보수 정권이 들어오면 뭔가 자신에게 어떤 반대급부가 있느냐면 그것도 아니고, 그 시절에도 오히려 잘나고 출세하는 사람들은 힘들던 시절에 눈알만 이리저리 굴리던 그 기회주의자가 대부분이고, 그런 현실에서 마음 아픈 그 이야기를 권오현 교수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갑니다.
그럼에도 끝까지 보수 정권을 지지하는 건 그들이 실패할 경우 더욱더 저질의 위험한 정치인들에게 지배를 받을 것이고, 그래서 이 나라 미래, 우리 후손들의 미래가 더 암울해질 거라는 확신이 들기 때문이다. 이것은 단순한 추측이 아니고 나름 수십 년간의 경험을 통한 인사이트가 녹아들어 있다고 자부한다. 그러니 윤통정부에 대해 억한 심정이 있는 분들이라 하더라도 스스로를 보수 우파로 여긴다면 신년부터는 좀 마음을 돌리길 권하고 싶다. 엠비씨, 케이비에스 같은 쓰레기 공영방송, 문재명 패거리 같은 썩어 빠지고 이념에 물든 정치인들, 김명수, 권순일류의 판세들, 전교조, 민노총 등등 더 이상 이런 저질 막가파들이 설치는 모습을 보는 일은 없어야 하지 않겠는가. 지금까지 전해드린 내용은 해군 대령 출신인 권오현 전 동명대 교수가 밝힌 내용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자유우파 또는 보수우파 성향 국민들이 가져야 될 스탠스는 적절한 시시비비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나치게 윤석열 빠가 돼서도 안 되고, 그렇다고 사사건건 좌파 이상으로 또는 좌파들과 어울려서 좌파들이 노리는 식의 윤석열 정권이 무너지도록 비난하는 태도도 당연히 옳지 않고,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자유우파 성향 또는 보수우파 성향 국민들이 바라는 방향으로 대한민국이 갈 수 있도록 어떤 부분에서는 격려하고 어떤 부분에서는 채찍질하고 이렇게 적절하게 시시비비로 판단하고 행동하고 평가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